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이 찬양 우리 했잖아요. 그죠? 이 찬양의, 찬양의 주제를 가지고 있는 성경책이 어떤 성경책이냐면 이사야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성경은 주제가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이것이 주제 말씀이에요. 자, 이사야 성경은요, 메시아 예언으로 유명한 성경책이에요. 이사야 성경은 예수님에 관한 말씀이 가장 많이 소개되어 있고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 가장 많이 소개되어 있는 것이 이사야 성경입니다. 성경 육십육 권 중에 로마서 성경이 보석 중에 보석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면 로마서와 같은 성경이 구약 성경에 어디 있는가 했을 때 역시 이사야 성경입니다. 육십육 장으로 된 이사야 성경은 어렵고 이해가 안 되고 그런 성경이 아니라 실상은 이사야 성경 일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가 가장 많이 예수가 그리스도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고 예언하고 있고 예비하고 있는 성경이 이사야 말씀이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신약 성경에는 무려 스물두 번이나 이사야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이런 말씀이 있죠. 그죠? 또 마가복음에 보면 선지자 이사야의 그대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이렇게 이사야 성경 말씀을 정말 많이 인용하고 있습니다. 복음서가. 그만큼 이사야 성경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가 어느 시대에 활동했냐면, 여러분들은 어느 시대에 활동하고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역사적으로 어떻게 표현하냐면, 아, 저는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어, 노, 노태우 대통령, 김영삼, 김대중 이 시대에 제가 살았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사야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왕 시대의 사람이 이사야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는 여러 명의 왕을 걸치죠. 웃시야 시대, 요담 시대, 아하스, 히스기야. 일 절 말씀에 보면 우시, 아, 요, 유다왕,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자, 이사야는 바로 이러한 시대에 살았던 사람입니다. 이사야가 본격적으로 활동하던 그 시대의 왕은 육 장 일 절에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자, 그러면서 이사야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거든요.
선지자로 부름받아요. 특별한 선지자로 부름받았는데 특별한 선지자로 부름받았던 그 시대가 언제였냐면 웃시야 왕 시대였습니다. 자, 웃시야 왕 시대부터 언제까지 하냐면 산헤립, 앗수르 왕 산헤립 때까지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했으니까 이사야가 약 오십팔 년 동안 활동을 합니다. 거의 육십 년 동안 하나님께 붙들림 받아서 쓰임을 받아요. 그러니까 대단하죠. 자, 이사야의 핵심 성경은 오십삼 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십삼 장에 메시아가 어떻게 오시고 어떤 일을 하실 것인지 잘 보여주고 있고, 우리가 오십삼 장을 읽었을 때 우리 영혼의 심령의 갈급함을 느낄 때 오십삼 장의 말씀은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오십삼 장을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안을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그는 강포를 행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에 관한 너무 명확한 예언의 말씀이죠. 예수께서 어떻게 오셨고 어떻게 고난받으셨고 고난 앞에서 어떻게 행동하실 것인지 너무나 잘 말씀하고 있고, 뿐만 아니라 그분이 어떻게 죽으셨고 죽으신 다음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이 땅에 오실지에 대해서 너무나 구체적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신약에는 어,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냐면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갈보리 언덕을 보여주잖아요. 구약 성경에도 갈보리가 있어요. 이사야에서는 이 구원을 여러 번 소개합니다. 구원을 여러 번 표현하고 있는데 무려 삼십 번이나 구원, 구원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구속, 구속자 이런 표현이 무려 스물여덟 번이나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사야 성경의 중심 메시지는 뭐냐면 우리의 구원 되시고 우리의 구속자 되신 메시아, 이것이 이사야 성경의 핵심 메시지예요. 이사야 선지자의 메시지는 단순히 당시의 구약시대의 북이스라엘과 유다를 향해서 경고의 메시지를 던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것이에요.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소개하는 것에 모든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이 이사야 성경입니다. 자, 우리 이사야 십이 장 이 절, 이 절, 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이 절 마지막 부분에 나의 구원이심이라. 자, 다시 육 장 일 절로 돌아가겠습니다. 이사야 성경의 핵심 메시지는 뭐냐면 구원입니다. 자, 이사야 육 장에 보면 드디어 이사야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부름받는 그 장면을 아까 우리가 어떻게 읽었냐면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자, 왕이 죽던 해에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보여주신 의도가 뭘까요?
왜 하필이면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입니까? 자, 그것은 이런 의미가 있어요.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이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꾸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뭘 말씀하고 있어요? 웃시야 왕이 그래도 괜찮은 왕이에요. 웃시야 왕이 죽었을 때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절망해요. 탄식해요. 그때 하나님이 성전 가득히 영광 중에 나타나셔서 뭘 말씀하세요? 구원을 선포하시는 거예요. 장차 내가 이 백성을 구원하리라. 장차 이 백성을 위하여 너희들을 위하여 영원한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주겠다라는 소망의 메시지를 전해주시는 것이 하나님이에요. 세상의 왕은 사라지지만, 보이는 왕은 사라지지만, 지상의 왕은 사라지지만, 유한한 왕은 없어지지만, 하늘 보좌에 앉으신 우리의 영원하신 왕 되신 하나님은 영존하십니다. 그걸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웃시야 왕이 죽던 해 하나님께서 성전에 영광 가득히 나타나셔서 이사야에게 메시지를 전달하시는 겁니다. 자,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하나님이 영광 가득하게 성전에 가득 찬 하나님의 영광으로 나타나셨다는 것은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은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치하는 건 누구다? 웃시야가 아니라 하나님이 너희 백성을 통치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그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이 어디 나와요? 이사야 오십삼 장에 나오세요. 그분은 어떤 분이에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것이 복음의 핵심이죠. 세상의 왕은 바뀌었지만 하나님은 변함없이 누구에게 약속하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은 누구에게 약속하신? 다윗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은 누구에게 약속하신? 이미 아담과 하와에게 약속하신 그 변함없는 구원의 계획을 웃시야는 죽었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면면이 흘러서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이 너희 백성들 위에 임할 것이다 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본다면 성도가 가장 절망할 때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가장 소망할 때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은 절망해서 절망의 끝자락까지 가지만 성도는요, 아무리 절망해도 소망을 붙잡을 수가 있어요. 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구원하심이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자, 이사야는, 어, 이사야 성경에는 두 가지 주제가 나오는데요. 하나님의 보좌, 어린 양을 어디서 볼 수 있는가? 어디서? 이사야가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그 어려운 시기에 높이 들린 보좌를 본 것처럼 사도 요한도 밧모섬에서 그 유배지에서 일찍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을 만나게 되죠. 요한계시록에 보면 어, 비슷한 구조예요. 그죠?
웃시야가 죽었던 시기는 절망스러운 시기예요. 바로 그 절망스러운 시기에 이사야에게 성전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으로 어린 양 되신 메시아를 보여주시고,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제자 요한이 밧모섬에서 죽을 때 죽기 전에 요한계시록을 쓰죠. 요한계시록을 썼던 그 당시는 어떤 시대였냐면 기독교 역사상 박해가 아주 심했을 때예요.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사자밥이 되었던 그런 시대예요. 바로 그 시대에 그 유배지에서 보좌에 높이 계신 어린 양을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사야와 요한계시록의 주제는 어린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이십니다. 이사야 성경과 요한계시록의 핵심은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 이사야 일 장 사 절에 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이사야 일 장 사 절 말씀 시작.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이사야 성경을 읽어보면 이런 내용이 너무 많이 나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했다 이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많이 졌다 이거예요. 장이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이사야 성경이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와 허물이 늘어만 나가고 있어요. 즉 죄된 인간의 모습을 계속 보여주는데 마지막 후반부는 뭘 보여줘요? 그 죄된 인간들 이후에 후반부는 뭘 보여주냐면 어린 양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의 말씀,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아시는 말씀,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뭐 한 거예요? 다 범죄한 거예요. 여호와께서는 어떻게 하셨어요? 그 범죄한 백성들을 향하여 심판을 선언하고 멸망을 선언하고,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범죄한 백성들을 향해서 뭘 준비하셨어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 이사야 성경의 핵심은요, 어린 양이에요. 이사야 성경의 핵심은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사야 성경을 통해서 선지자 이사야에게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뭘 말씀하시고 싶으냐면, 너희들의 모든 죄악, 너희들의 모든 칠흑 같은 죄를 내 아들에게 담당시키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내 아들이 장차 너희에게 약속했던 메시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메시아를 누구에게 약속하셨어요? 네, 처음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어요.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기를 너의 후손을 통해서 장차 큰 민족을 이루고 그 후손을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하리라. 천하 만민이 무슨 복을 받아요? 돈도 많이 벌고 뭐 하여튼 사람도 잘 만나고 뭐 주식 투자하면 막 대박 나고 이런 복이 아니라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 앞에서 쫓겨난 자에게 가장 궁극적인 인생의 문제는 뭐냐면 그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다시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장차 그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겠다. 이 얘기는 뭐냐면 장차 예수로 말미암아 온 인류가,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오게 될 것이다. 이 복이에요. 그래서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순간 무엇이 벌어졌어요? 성소의 휘장이 좌우로 그냥 쫙 갈라졌다는 얘기입니다. 지성소의 문이 활짝 열렸어요. 누구든지 예수의 피를 믿는 자마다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어요. 자, 이것을, 이 약속을 또한 다윗에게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시죠. 이사야 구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자, 다윗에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역시 다윗에게도 약속하셨는데 그 말씀이 이사야 구 장 육 절 칠 절 말씀입니다. 자, 다윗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육 절입니다. 시작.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한 왕을 보내주겠다. 그 왕이 바로 이러한 왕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아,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해요. 예수님 이후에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예수님 이후에는 예수 믿고 구원받아요. 그죠? 예수 이름 말고는 하나님이 주신 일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구약시대 예수님 오시기 전 사람들은 어떻게 구원받았냐 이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만 주신 것이 아니라 뭐도 주셨죠? 율법만 주신 것이 아니라 성막도 같이 주셨죠. 그러니까 피 흘림을 통해서 사함받는 제도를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율법의 역할은 뭐냐면 넌 죄인이야. 어, 그럼 나 어떻게 하지? 아, 성막으로 나와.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성막에 가서 속죄제를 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죄를 속함받는 것을 삶 속에서 늘 체험해야 했어요. 이 체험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를 기다려요? 영단번에 해결하실, 우리의 죄를 해결하실 메시아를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성막이라는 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예표적인 상징이라 그래서 신약의 성도들, 오늘날 우리들도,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지만 구약시대 사람들은 그 성막을 통해서 속죄제 대신 어린 양, 예수님을 예표했던 어린 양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사야 성경이요, 이렇게 예수에 대한 메시지로 가득 찬 성경이 이사야 성경입니다. 사실 이사야 시대에 이사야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꾸 멸망을 선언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를 지적해요. 죄를 지적하고 멸망을 선언한다고 해서 그럼 이사야 혼자만 그랬나? 아니에요. 아모스 시대예요. 이사야 시대, 같은 시대예요. 그런 동시대의 선지자들이 모두 몇 명 있었냐면 열여섯 명. 성경을 쓴 선지자가 열여섯 명이에요. 열여섯 명이 되는 수많은 선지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를 지적하고 너희가 하나님 앞에 돌이켜야 된다 그러고 하나님께서 장차 구원의 길을 예비하실 것이라고 계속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선지자들의 메시지를 듣고 돌이킨 이스라엘 백성들이 없었어요. 다시 말해서 그 선지자들의 메시지를 듣고 멸망당하면 안 되겠구나, 하나님 우리 잘못했습니다, 우리 용서해 주십시오, 이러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당했습니다. 아, 멸망당할 바에 성경을 왜 썼어요? 자, 첫째, 하나님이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고 경고하신다는 메시지를 이 성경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그런 메시지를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시고 죄에 대해서 책망하시고 죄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신다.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에게 율법을 주셨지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을 저버렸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 율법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없다. 다시 말해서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받을 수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성막으로 달려가야 되는 거예요. 자, 신학적인 의미에서 이 이사야 성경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율법도 아니고 이방 나라를 의지하는 것도 아니고 강군을 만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 안에 예비하신 메시아를 통해서만 가능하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려고 어떻게 해요? 강대국, 강대국의 위협으로부터 모면하기 위해서 뭐 해요? 우상숭배하고 있는 거예요. 돈을 사랑하고 있는 거예요. 뭐 하고 있어요? 하나님과 당초 약속을 저버렸어요. 하나님의 언약을 저버렸어요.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심판당하고 멸망당하고 말지요. 그러면서 또 이사야 성경은요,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될 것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한다는 말씀은 뭐냐면 궁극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 포로에서 귀환해가지고 돌아올 것을 말씀하시기도 하지만 궁극적으로 이스라엘의 본질적인 회복을 말씀하세요. 어떤 회복을 말씀하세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회복하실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이사야 성경입니다. 자, 이사야 성경을 딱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어요. 일 장부터 삼십구 장. 자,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죄에 대한 책망을 하세요. 죄에 대한 심판을 선언하세요. 그 죄 뒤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정의로우심이죠. 이걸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이렇게 얘기합니다. 반면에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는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렇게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 베푸실 것을 계속 말씀하세요. 너희는 각기 제 길로 갔지만 나는 너희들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다. 이렇게 끊임없이 말씀하세요. 뭘 말씀하세요? 은혜를 말씀하세요. 여러분 구약성경 몇 장, 몇 권이라고요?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 이사야 성경 모두 몇 권이라고요? 육십육 권. 일 장부터 삼십구 장 구약 성경에 해당하는 이 부분이 율법을 말씀하시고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 이십칠 장이 뭐 신약시대의 은혜를 표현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사야 성경 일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는 한마디로 의해서 뭘 표현하고 있냐면 십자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사야 성경입니다. 그러니까 이사야 성경은 아유 뭐 난해하고 이해가 안 되고 그냥 아이고 뭐 읽으면 좀 졸음이 오는 것 같기도 한 그런 성경이 이사야 성경이 아니라 이사야 성경은 너무나도 명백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있고 너무나도 명백하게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고 있고 이사야 성경은 너무나 명백하게 십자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 이사야 성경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사야 성경에 보면 어, 대표적인 어, 타국 두 나라가 소개되고 있어요. 앗수르와 바벨론. 앗수르와 바벨론은 하나님이 어떻게 사용하세요? 이스라엘을 훈계하는 진노의 막대기로 하나님이 사용하시죠. 자, 오늘 새벽에 큐티 말씀이 뭐예요? 앗수르가 세계 지도가 있는데 앗수르가 막 힘이 좀 세다고 경계선을 막 지워버렸어요. <laughs> 다 뚫고 지나가는 거야, 나라들을. 그러니까 하나님이 앗수르를 세워서 불순종하는 이스라엘을 치기 위한 막대기로 사용하시는데 앗수르는 교만하여 자기가 하나님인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세요? 앗수르야, 너 안 되겠구나. 앗수르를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막대기를 어떻게 해요? 불쏘시개로 집어넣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다른 막대기를 취하겠다. 그 막대기가 뭐예요? 바벨론이에요. 이방 민족들을 하나님께서 막대기로 사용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스라엘은, 북쪽 이스라엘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망하죠. 앗수르도 결국 망합니다. 그래서 바벨론이 비씨 오백팔십이 년경에 남쪽 유다를 멸망시킵니다. 죄송합니다. 비씨 오백팔십육 년경에 남쪽 유다를 멸망시키고 유다 백성들을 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고 가죠. 포로로 끌고 갔을 때 따라갔던 사람들이 예레미야, 다니엘 뭐 이런 사람들이죠. 예.
자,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죄의 값은 멸망이다라는 것을 가르쳐줘요. 죄의 값은 혹독하다라는 것을 가르쳐주시면서 하나님께서 그 죄에 대한 그 불가항력적 위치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하세요. 장차 너에게 메시아를 보내주겠다. 이사야 성경에는요, 메시아가 어떻게 탄생하실지, 메시아가 어떻게 죽으실지, 그리고 그 메시아가 어떻게 다시 오실지에 대한 내용이 이사야 성경에 가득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사야 성경을요, 자주 인용하세요. 신약의 많은 사도들이 이사야 말씀을 자주 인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베드로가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물어보시죠. 사람들이 나를 뭐라 하더냐 이렇게 물어보세요. 어, 뭐 어떤 사람은 뭐 엘리야, 어떤 사람은 뭐 세례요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예, 주님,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런 고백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마태복음의 이 고백을 하나님께서 받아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기적도 행하시고 풍랑도 잠잠케 하시고, 그게 절정에 달했을 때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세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이 고백이 터져 나오자 그때부터 예수님께서 내가 왜 왔는지 설명해 주세요. 그게 뭐죠? 나는 죽으러 왔다. 십자가 지러 왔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본격적으로 주님이 주님 자신을 나타냈어요. 이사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사야는 뭘 가르쳐 주냐면 메시아가 누구냐 이거예요. 그 이사야 성경의 핵심이 뭐냐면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그는 누구라고요? 모사라, 기묘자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그분은 평강의 왕이시라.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마치 베드로에게 고백을 받아내셨던 것처럼 예수께서 어떤 분으로 오셨는지 가르쳐주세요. 자, 그러면 이 이사야 성경은 유독 아기 예수로 오실 것을 자꾸 증언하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왜 아기로 오셔야 됐어요? 용사로 오시고 전사로 오시고 왕으로 오시면 될 텐데 왜 아기로 오셔야 됐습니까? 예수님이 아기로 오셔야 되는 것. 자, 아기로 오신 모습 어떤 모습이에요? 만약에 예수님이 전사로 오셨다. 전사로 오시면 뭐 하셔야 돼요? 칼 뽑아야죠, 칼. 근데 예수님은 칼 뽑으러 오신 게 아니라 칼 맞으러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아기로 오셨대요. 아기로 오셨다는 표현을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어린 양으로 오신 거죠.
죄를 덮어 쓰시러 오신 거예요. 채찍을 맞으러 오신 거예요. 저항하지 않기로 오신 거예요. 도망가지 아니할 것으로 오신 거예요. 이것이 이사야 성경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성경은요, 구약의 어떤 성경보다도 영광스러운 성경이고, 구약의 어떤 성경보다도 그리스도의 증거가 풍성한 성경이 이사야 성경이고, 이사야 성경은 어떤 성경보다도 그 하나님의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마음을 풍성하게 계시하시는 성경이 이사야 성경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 이사야 성경을 우리 다음 주부터는 한 장 한 장씩 <laughs> 말씀을 풀어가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메시아를 예언하시고 말씀하시고 증언하셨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 어려운 이사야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하나님의 그 풍성한 마음이 담겨져 있는 성경인데, 하나님 이 말씀을 깊이 깨닫고 내 삶에 주님과 동행하는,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임마누엘의 삶을 우리 남은 인생 하나님 앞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기쁨이 내 삶에 넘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눈을 열어서 이사야 성경 말씀을 묵상할 때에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묵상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그러한 묵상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음이 다 그리스도에게 다 담겨져 있는데 그 풍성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말씀을 묵상하면서 경험하며 누리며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과 하나님의 그 공의로우심을 깊이 체험하는 그런 말씀 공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다 같이 한번 부르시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